할렐루야. 우리 인생을 바다에 종종 비유를 합니다. 우리 인생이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다는 평안하고 잔잔하고 또 이렇게 탁 트인 아름다운 시야가 있는가 하면 오늘 오히려 바람이 불고 파도가 높은 날들이 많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멀리서 보이면 정말 바다만큼 평화롭고 탁 트이고 아름다운 광경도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막상 바다 위에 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언제나 조심스럽고 조바심 나는 게 사실입니다. 언제 어떻게 큰 파도가 불어닥칠지, 거센 바람이 불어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복음 전하시던 갈릴리 지역의 이 갈릴리 호수는 지형적인 영향 때문에 큰 광풍이라고 하는 바람이 불 정도로 호수지만 바다에 비유할 때가 많습니다. 크기도 하지만 높은 파도 때문에 갈릴리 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간단하게 설명하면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의 배를 타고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큰 광풍이, 풍랑이 갑자기 불어닥쳐 온 것이지요. 자, 이 바람을 보니까 이전과는 전혀 다른 그런 큰 바람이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사 장 또 누가복음 팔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큰 광풍, 미친 바람같이 거센 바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부로 잔뼈를 굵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런 사람들도 야, 이거는 보통 바람이 아니다. 야, 이러다 큰일 나겠다. 배가 진짜 뒤집히겠다. 전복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만큼 큰 바람이 불어왔다는 거예요. 이제 배 밑에서 주무시던 예수님을 깨웁니다. 주님, 우리가 큰일 났습니다. 다 죽게 생겼습니다. 좀 일어나 보세요라고 깨웠을 때 오늘 주님이 일어나서 바다와 바람을 꾸짖으시니까 잔잔해졌다라고 하는 오늘 간단한 말씀 중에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셔서 잔잔하게 해주셔서 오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잘 건너갔다, 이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기록한 것만은 아닙니다.
바다는 이 배가 항해하는 이 항해는 우리 인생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누가 어디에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신지, 또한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자연도 순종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시고 문제 해결자가 누구신지를 명확하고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책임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이걸 붙들고 사는 게 믿음이고 이걸 가지고 살아가는 게 우리 신앙이죠. 인생은 늘 순풍 달아가지고 이 돛단배처럼 편안하게 가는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누구에게든지 큰 풍랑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지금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한 배 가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이 배 안에 큰 풍랑이 불어왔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주님을 막 깨우잖아요. 주님, 빨리 일어나 보세요. 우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말씀할 때, 그렇게 깨울 때 잠에서 깨어난 주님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다는 게 아니라 믿음이 있는데 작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이죠. 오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날 이 시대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닥친 문제의 해결, 바로 내 믿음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인생의 구주로 또 나의 도움을 주실 자로 믿고 섬기고 살아가고 있지만 막상 문제가 닥치면 허둥지둥 발버둥 치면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한다는 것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은혜 받았는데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clears throat> 믿고 있었는데 막상 문제가 닥치면 힘들어한다는 겁니다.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많이 흔들려요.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예배 드리는데, 내가 기도하는데, 예물도 드리는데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닥쳤을까? 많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과 함께 가던 갈릴리 배를 지나가던 배가 흔들렸다는 거예요. 광풍이 불어닥쳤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어떤 문제 가운데 놓일 수 있고 위기 가운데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 함께하면 순풍만 불었으면 좋겠는데, 그죠? 주님과 함께하면 좋은 일만 있고 은혜와 축복만 풍성하게 내렸으면 좋겠는데 폭풍이라는 인생의 시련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복만 받고 예수 믿고 만사 형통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문제는 내가 생각하는 축복과 내가 생각하는 방식과 하나님의 방식과 축복의 방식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신앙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여기서 마음 자꾸 흔들리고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도 종종 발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내 생각, 내 수준, 내 이해의 범위를 넘어서 나와 다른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요. 예수 잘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고 사업에 실패할 수도 있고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녀 때문에 고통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믿음의 선진들도 이런 경험들을 많이 했다는 것이죠. 시편, 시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서 어찌하여 환난의 때에 숨어 계시나이까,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들도 울부짖고 기도하고 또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내 때에 내 방식대로 움직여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끝까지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안에 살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환경 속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위기를 몰아갈 때에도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주님이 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오늘 주님께 늘 붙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문제를 만나 힘들어하는 인생들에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배 안에 계신 한 그 배는 절대로 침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겁박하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그렇죠? 너무 마음도 아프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발을 동동 구를 수 있을지라도 그 배는 전복되거나 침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흔들리고 무섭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낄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죠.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요, 사실은 내가 믿음이 많은 것 같고 신앙 연수가 많은 것 같아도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 위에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늘 어려울 때에도 더욱더 하나님을 찾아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기도하도 안 되던데요. 목사님, 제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되던데요. 요즘에 기도도 안 나오고요. 교회 가기도 싫어요. 그런 분이 종종 있어요. 전화 상담도 옵니다. 막상 힘들면 기도도 안 나오지요. 사실은. 제가 그렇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나오셔야 합니다. 나오셔서 우세요. 나오셔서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나오셔서 힘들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고 납작 엎드리시는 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방법과 내 시간과의 차이가 분명히 있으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소멸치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부탁을 드리거든요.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아 엎드리는 자에 결코 외면하시거나 침몰시키거나 전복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지방, 이방 지역이었거든요. 유대 땅을 넘어서 예수님이 그 땅에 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가나안, 가나안, 가나안 땅 여자가 주님께 찾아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정말로 제발 좀 고쳐주세요 라고 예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단칼에 거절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완전히 자존심을 짓밟으면서 개 취급하면서 물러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여자 보십시오. 주여, 옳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얻어먹나이다. 주님, 나에게 이 부스러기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랬을 때 이 말을 들으신 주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 즉시로 그의 딸이 나음을 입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제자들이 막 깨우죠? 주님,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적은 자들이요, 그렇게 얘기할 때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에 그 가나안 땅 이방인의 여자 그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우리는 단번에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단번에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진대 그것은 곧 우리 은혜를 잃어버리는 큰 비결이고 통로입니다. 하나님이 왜 구하고 또 찾고 두드리게 하셔서 주시는지 우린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 믿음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 커진 믿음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어차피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때 큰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당한 자가 있느냐, 너희는 기도하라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팔 장에 가서 보면 오늘 오 절과 십삼 절에 가니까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찾아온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하인은 노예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백부장이 자기 하인의 병들어 죽을 것을 염려해서 주님, 주님은 모든 병을 고쳐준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내 하인이 지금 병들어 죽게 생겼으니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 볼 때 이야, 어떻게 이방인이 이런 착한 마음을 가졌을까? 내가 가도 고쳐주마. 주님, 괜찮습니다. 나도 군대 백부장으로서 내 수하의 부하 직원들이 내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갑니다. 주님, 여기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내 하인이 고쳐줄 줄 믿나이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야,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 그랬더니 그 하인이 그 즉시 나음을 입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하, 오늘 주님은 큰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 때문에 고쳐주시는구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구나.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문제 해결, 인생의 질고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 믿음이 문제 해결의 열쇠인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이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자꾸 파도를 일으켜서 두렵게 만드는 게 그들이 하는 일이, 일이죠. 유혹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근심을 갖게 하는 것이 사단의 일입니다. 때론 내 욕망과 욕심 때문에 죄악의 굴레에서 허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시다는 겁니다. 누구도 끊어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기만 하면, 어떤 상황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만 하면 우리는 내 인생의 어떤 침울의 과정 속에서 전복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갈릴리 바다는요, 큰 풍랑이 아주 자주 일어났던 바다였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배가 뒤집힐 것 같은 그런 큰 위기 속에서 뱃사람으로 뼈가 굵은 어부들이 놀란 겁니다. 야, 이건 진짜 다르다. 큰일 났다, 이거. 오늘 그런 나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진짜 두려움이 엄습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식으면 식을수록, 얕아지면 얕아질수록 이 세상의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은 더 크게 나를 옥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작은 근심 생길 때마다 주여, 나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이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동행할 줄 제가 믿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지혜 주시고 말씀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첫 말씀하신 것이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바다, 이 갈릴리 바다는 언제든지 폭풍우가 찾아올 수 있는데 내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평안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섭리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선한 손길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이고 힘들어 미치겠네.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는지 모르겠네. 하나님 계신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푸념하듯 그렇게 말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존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말이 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죽겠네가 아니라 이 문제도 주께 있다. 할렐루야. 따라할까요? 주님께 이 문제가 있다. 주님 안에 해결책이 있다. 할렐루야. 믿음이 해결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는 무조건 믿음으로 돌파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믿음이거든요. 세상이 풍파하고 왜 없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많이 흔들리다가 주저앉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공관복음서와 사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여주면서 너희는 믿음으로 돌파해야 된다. 절대로 하나님 사랑을 끊을 자가 없으며 전복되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환난과 시련 중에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죠. 시편 십육 편 팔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 모시는 것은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무서워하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오늘 그 문제 앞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넘지 못하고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알려주시는 방법은 믿음만 있으면 해결된다. 믿음만 있으면 극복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축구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제 목회하고 큐티하고 말씀 준비하다 보면 본 방송을 못 보고 재방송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미 유튜브에서 이미 짧게 짧게 영상이 다 올라오니까 이긴 줄을 알고 있어요. 그래도 보고 싶어서 보는데 영 대 막 두 골이 먹고 세 골이 먹어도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미 이겼다고 다 소식을 듣고 재방송을 보고 있으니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염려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의 삶이 이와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 인생의 질고를 가지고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할렐루야, 이미 승리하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승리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저앉으면 안 된다. 이미 이겼는데 뭐, 재방송인데 뭐. 그러므로 힘들 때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 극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잘 극복하고 견뎌내고 참고 인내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조바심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내 인생을 무너뜨리고 있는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죄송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주님께서 꾸짖고 바다와 바람을 잔잔케 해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든 아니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해 주시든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방법을 찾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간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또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 자녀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은혜의 시대에 복 받은 자로 살아가면서도 전전긍긍하는 삶이 아니라 큰 믿음을 자꾸 키우면서 모든 인생의 질고와 문제를 믿음으로 돌파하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이 해결이다. 믿음으로 돌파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적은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전전긍긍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큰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내 인생 전복되지 않는다. 침몰되지 않는다. 결국 승리한다. 이것이 나의 축복이고 은혜요 구원이다. 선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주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되게 하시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아버지 아름다운 삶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